안녕하십니까, 앳홈건재 최과장입니다. 오늘은 제품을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보시는 것처럼 대설 경보로 인해서 많은 양의 눈이 내리고 있는데요. 저희 회사 차량도 후륜인 스타렉스여서 오는 동안 미끄러질까봐 조심운전을 많이 하고 왔습니다. 눈길 주의하시면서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ICOT RYOWA 외장 세라믹 타일 중 트루컬러 매트라는 제품입니다. 매트라는 것은 보이시는 것처럼 타일의 표면이 맨질맨질한 느낌을 가진 게 매트하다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트루컬러 매트 같은 경우에는 매트 타입이 아닌 질감이 있는 트루컬러도 있어서 두 가지의 질감을 표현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트루컬러 매트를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설계를 하시거나 지역의 조례에 맞게 색상을 찾으실 때 색상이 맞지 않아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트루컬러 매트의 경우 이백오십육 가지의 색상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트루컬러 매트 말고 트루컬러까지 포함을 하면은 오백십이 가지의 디자인을 표현해낼 수 있는 강한 색상과 디자인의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트루컬러 매트에 한 가지 색상을 이렇게 깔아놔 봤는데요. 한 가지의 색상에서도 다양한 색상을 표현해낼 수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설계의 색상이나 지역, 조례에 맞는 색상을 손쉽게 찾으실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일 것 같습니다. 지금 바닥에 깔려있는 트루컬러 매트의 경우 나달 타일의 크기가 가로 구십오, 세로 사십오로 한 장이 삼백에 삼백 각입니다. 트루컬러 매트는 이렇게 한 가지 타입으로만 나오지 않고 나달 타일의 크기를 조절해 줄 수 있는데요. 세로의 크기는 고정이 되어 있지만 가로의 나달 타일 크기는 구십오보다 작은 사십오, 구십오, 백사십오, 백구십오까지 총 네 가지의 디자인의 나달 타일을 생산해낼 수 있다는 것도 색상과 디자인과 더불어 엄청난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설계하는 과정에서나 원하시는 색깔이 있는데 찾으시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앳홈건재 ICOT RYOWA 외장 세라믹 타일 트루컬러 매트를 한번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ICOT RYOWA 외장 세라믹 타일 중 트루컬러 매트라는 제품을 소개해 드렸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앳홈건재 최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